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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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,
어, 아유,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게임을 해야지. 아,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다 도 알지. 맨날 나이 든 사람 게임을 가지고 되겠어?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? 자, 보세요. 여기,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여기 네 명이서 이렇게 합니다. 네 명이서 보고. 자, 어떻게 하냐? 여기서 한 사람이 꽥을 해. 꽥! 자, 아까 내가 따라해봐. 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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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꽥을 하는데 여기서 어머니를 보고 꽥을 하는 거야. 어, 보고 꽥을 하는데 반대쪽도 꽥을 하는 거야. 그래 웃으면 안 되는 거야. 웃으면 안 돼. 알았죠? 그러다가 어머니가 이쪽이 싫으면 이쪽으로 넘어가. 어, 이쪽도 꽥 하면 여기도 꽥, 꽥 하면 돼. 어머니 이쪽으로 무조건 꽥. 알았지? 어, 한번 해볼게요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어머니, 준비. 여기서부터 해봅니다. 어머니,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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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 하는 거야. 어, 해도 돼. 그러면 어머니 여기도 꽥 하는 거야. 어, 여기도 해도 되고. 어, 근데 하다가 웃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게임에서 지는 거야. 한번 해볼게요. 자, 해볼게요. 자, 여기. 시작! 한 번만, 한 번만. <laughs> 한 번만. 꽥! 이렇게만. 어, 어머니, 그러면 어머니도 꽥! 꽥! 어, 꽥 하는 거야. 안 되면 이쪽으로 넘어가고. 어, 꽥, 꽥 해가지고 웃게끔 만들면 되는 거야. 오케이. 해볼게요. 자, 준비. 자, 어머니, 어머니 먼저 할까? 시작! 해, 해. 그러니까 한 번 하라니까. 어, 어, 이렇게 하면 지는 거야. 알았죠? 이렇게 하면, 어, 두 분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안 되면 옆으로 넘어가면 돼. 어머니, 두 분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누가 우, 웃으면 안 돼. 꽥 하다가, 자, 둘이 손잡아봐, 이렇게. 손잡고, 자, 한번 해봐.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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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 해봐. 웃으면 지는 거야. 알았죠? 하다가, 자, 시작! 졌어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분, 우선 먼저 두 분이서 먼저 해볼게요. 어머니, 두 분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둘이. 아, 좋아요. 손잡고. 자, 사이좋게. 자, 어머니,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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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 하는 거야. 준비! 시작! 동시에 하지 말고, 한번 꽥 하고, 꽥 하고. 시작! 계속해, 계속해, 계속해. 동시에 하면 안 된다고. 어, 자, 좋아요. 어, 요렇게 게임이 진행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세 명 한번 해볼게요. 세 명. 어머니부터. 자, 해볼게요. 자, 보세요. 자, 어머니, 양옆으로 다 꽥꽥 하셔도 돼. 알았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어머니, 두 분이서. 자, 시작!
먼저 웃었다. 어머니, 자, 두 분이서. 아, 좋아. 아, 제가 볼게요. 자, 준비. 시작!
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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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동실 옷이 웃었다.
어머니 웃었어. 웃었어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. 이 예시가 지금 어렵죠? 네, 어렵죠? 자, 보세요. 우리 선생님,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세 분, 네 분 나오시면 되겠다. 잠깐 이리로 나와보세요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어. 자, 일로 나오세요. 자, 나와보세요. 이쪽으로 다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자, 선생님, 잠깐 나오세요. 어. 아, 아, 잠깐만. 어, 선생님, 나오세요. 아, 나오셔요. 아, 빨리 나오셔. 뭘, 뭘 그걸 봐. 안 나와, 안 나와, 나중에. 아유, 괜찮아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여기. 자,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아니, 아니. 둘이 말고. 자, 네 명이 줄 서요. 자, 섰죠? 자, 요렇게 잡아. 이렇게. 어, 아유. 자, 갑니다. 여기서부터 합니다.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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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 하면 탈락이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, 자, 어디로 오든지 하시면 돼. 알아서, 어, 꽥만 하면 돼. 여기도 꽥하고 꽥 하면 되고, 이쪽으로 넘어가도 되고. 자, 시작! 아니, 이쪽 보고. <laughs> 그렇지. 자, 시작!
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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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!
이렇게 웃으면 탈락이라고. 아, 아, 요렇게 자, 세 명 남았습니다. 자, 한번 계속 하는 거예요. 어, 누가 하는지, 어, 해볼게요. 웃을 때까지. 자, 앞사람 웃으면 안 됩니다. 여기 갈게요. 자, 갑니다. 시작!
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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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!
이러면 탈락이라고. 아, 아, 잘했죠. 아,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요런 게임이에요. 아, 어머니, 둘 서로 서로 꽥꽥꽥 하면서 웃지 않게 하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선생님 남자 선생님 했잖아요. 그냥 꽥 이렇게 했잖아. 웃기려고. 앞 사람을 옆 사람을 웃기려고 옆 사람 꽥 막 이랬잖아. 이렇게 한 거야. 알았죠? 어, 어. 어머니. 자, 그러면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어, 여기 한번 해볼까요? 자, 어머니 두 분이서 한번 해볼까요? 자, 해볼게요. 자, 웃으면 안 돼요. 준비. 자, 시작!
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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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!
<laughs> 어머니 웃었어. 어, 자, 어, 그렇지. 아, 우리 어머니 발동 걸렸어. 자, 해볼게요. 시작!
꽥! 꽥! 꽥!
저렇게 하면 지는 거야. 어, 알았죠? 아, 어머니 은근히 재밌어요. 자, 여기 두 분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해봐. 아, 해봐. 그냥 꽥만 해. 어머니 할 때부터 웃었어? 자, 여기 어, 두 분이서. 자, 여기. 아니면 네 분이서 하는 거야. 네 분이서.
식, 식, 식.
여기 뭐 하는 거야? 씩씩? 뭔 식이야? 뭔 식이야? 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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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렇지. 자, 시작!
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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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,
자, 어머니 둘은 둘은 되게 진지한데 옆에 보면 되게 웃기죠? 아, 이게 바로 그 재미예요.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옆에 어머니 여기가 제일 재밌다 그래도. 자, 여기 두 분이 다시 한번 해봐. 자, 준비. 오케이. 자, 자 갑니다. 어머니 얼굴 잘 보시고. 자, 시작. <laughs> 다시. 자, 시작.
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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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.